확인 2번도 핵심 2번처럼 똑같이 풀겠습니다. A 곱하고요. B를 정리한 다음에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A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곱하기 때문에 부호가 뭐가 된다? 플러스. 약분해주면요. 위에 2가 남고요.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네요. 그래서 어떻게 된다? 좀 선생님 여기서 마이너스죠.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. 약분하면요. 2. 그래서 위끼리 곱하면 아래끼리 곱하면 분모는 3이 되고요. 위에는 14가 되겠네요. 됐습니까? B를 곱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뭐가 된다? 플러스가 되고요. 약분이 이렇게 5 숫자 같을 때는 기분이 좋죠. 이렇게 약분시켜주면 이렇게 되고요. 다 1, 1이니까 밑에 부분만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습니까? A 곱하기 B는요. 마이너스 3분의 14 곱하기 플러스 4분의 1. 약분이 됩니다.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부터 정해주시고요. 약분이 됩니다. 7이고요. 2입니다. 2, 3은 6분의 7 이렇게 정답이 나오겠습니다. 지금 정답을 이렇게 써놨는데요. 될 수 있으면 최대한 가까운 기약분수로 나타내 주세요. 됐습니까? 기약분수. 짝수니까 뭘로 나눠진다? 2로 나눠집니다. 위아래를 2로 약분해주면요. 마이너스 6분의 7 될 수 있으면 기약분수로 나타내 주세요. 됐습니까?